날이 무더운 여름철에는 물을 많이 찾게 됩니다. 몸에서 수분이 땀 등으로 배출되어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물을 먹는데도 잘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우선 차갑지 않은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찬물은 위장에 자극을 주어 위장을 둘러싼 근육을 놀래키면서 심하면 위경련, 복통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하고요. 소, 보이지는 않지만 소화 기능이 점점 떨어진다고 합니다. 아침 공복에 물을 한 잔 마시는 습관은 매우 몸에 좋다고 하지요. 그래서 저도 몇 년 전부터 이것을 이제 실천하는데, 저녁에 자기 전에 물병을 꼭 침대 옆에 갖다 놓습니다. 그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물을 먹습니다. 예수님도 목마르셔서 물을 찾아 우물로 가신 적이 있으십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성경을 보면 일부러 그곳에 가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의 유대인들은 들어가기 어려운데 예수님 일부러 들어가셨고 수가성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여인과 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시던 중에 갑자기 예수님은 남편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물과 남편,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사실 먼저 물로 달, 물을 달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이셨습니다. 더운 날씨에 갈증이 심하셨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인의 반응이 영 좋지를 않습니다. 어, 당신은 딱 보니 유대인인데 사마리아 여자인 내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청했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너에게 샘솟는 샘물을 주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늘 우리가 좀 귀담아 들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이 여인에게 그러시거든요. 어, 내가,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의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죠. 하나는 너는 아직 나를 잘 모르고 있구나. 또 한 가지는 나를 알았으면 좋겠다. 이거죠. 예수님께서 그런 마음으로 여인에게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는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도대체 여인은 물을 주실 수 있다는 이 말이 무슨 영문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반문하지요. 당신에게는 두레박이 없는데 어떻게 내게 물을 줄 수 있습니까?
어, 당시에 에, 우물물에는 대개 두레박이 걸려있는 법인데 이 동네는 아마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각자가 두레박을 가지고 다녔어요. 두레박 그러면 우리같이 우리가 이제 보는 두레박이 아니죠. 염소 가죽으로 만든 이제 두레박인데 길이가 우물의 깊이가 무려 이십오 미터나 됩니다. 그러면 두레박이 없다면 예수님은 그 우물물에서 물을 퍼올릴 능, 재간이 없는 것입니다. 우물의 깊이가 깊고 예수님은 두레박이 없고 여인이 볼 때는 예수님께서 물을 퍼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속으로는 아마 웃었겠죠. 물을 달라고 하면 당신이 나한테 달라고 해야지 내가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물을 줄 수 있어? 라고 생각했겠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또 한마디 하십니다. 이 우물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여인은 처음에 이 말의 뜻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이 말에 아주 굉장한 호기심이 발동했던 모양입니다. 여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런 물을 내게도 좀 주십시오. 내가 여기 물 길어 오지 않아도 될 테니까 내게 물, 그런 물 좀 주십시오 라고 요구를 합니다. 여인은 아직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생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른 채 그런 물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성경에 분명히 그런 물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다시는 목마르지도 않고 물길로 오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물이 있다면 그 물은 정말로 자기에게 필요한 물이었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물길로 오는 일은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남들처럼 시원한 아침이나 저녁 나절에 물길로 줄 서서 같이 오면 좋을 텐데 자기는 그럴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싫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뜨거운 여름에 뜨거운 낮에 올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는 이 여인이다 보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물이 있다면 너무너무 좋은 거지요. 그래서 그런 물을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물이라고 할 때 원어로 보면 τούτο τὸ ὕδωρ라고 하는데요. 이 여인처럼 그런 물을 지금 원하고 계십니까? 그런 물을 원하고 계십니까? 여인이 이해하는 물은 그저 시원한 물일 뿐입니다. 시원한 물로 목을 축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 안 가서 다시 목마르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쾌락은 순간적인 만족을 줍니다. 단 한 번만으로 영원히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목타게 갈구합니다. 더 많은 소유를 원하게 되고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되고 더 많은 쾌감을 원하게 됩니다.
교회 다니면서도 아직 그런 물만을 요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개 보면 교회가 재미없다고 말합니다. 뭔가 시원한 게 없다고 말합니다. 마셔도 마셔도 목마르다고 한탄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은혜 받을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구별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핵심을 빼놓고 중요하지 않은 것을 찾아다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교의 본질을 아직 모르기 때문입니다. 비본질적인 것에 눈을 돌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뭔가 부족하십니까? 여전히 목마르십니까? 만족함이 없으십니까? 무엇을 더 소유해야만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아직 감사가 없습니까? 아직도 목이 마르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생수를 밝히 보는 눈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여인이 아직 어두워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생수의 의미를 모르고 있듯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지만 영안이 어두워서 마음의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생수의 의미를 모르고 있습니다. 물과 예 대화를 나누던, 물을 매개로 대화를 하던 예수님이 갑자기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인과의 대화 중에 예수님께서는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할 때 성경을 모르는 분들은 아, 그러면 예수님이 이 여인을 평소에 알고 있었나? 남편도 알고 있었나? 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니까 참 뜬금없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볼 때 정말로 이상한 주제 아닙니까? 물 얘기하다 갑자기 남편 얘기하니까 정말로 이상한 그런 대화법입니다. 그런데 정작 여기 여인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여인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아마도 여인에게는 가장 말하고 싶지 않은 주제가 남편이었을 것입니다. 어둠 속에 감추어둔 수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치를 예수님께서 콕 찌르시면서 남편을 데려오라고 하십니다. 너무 놀랬을 것입니다. 이 여인은 그런 어둠 속에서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으로 나오려고 하면 예수님께로 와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빛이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자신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나는 세상의 빛이라 그러셨어요.
여인이 남편을 데리고 온다고 하는 것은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일인 것입니다. 당시에 남편이라고 하면 주인을 의미했습니다. 지금하고 좀 개념이 다른데요. 히브리어로 남편이라는 말은 바알이라고 씁니다. 바알 그러면 성경을 아는 분들은 어, 그 우상의 이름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바알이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여인은 오로지 남편만을 의지하여 살아왔고 남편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전쟁에 죽거나 질병에 걸려서 죽으면 다 또다시 다른 남편이 꼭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인은 예수님께서 남편을 데려오라고 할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남편이 없다는 여인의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저 혼자 사는 과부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나는 남편이 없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자신을 지켜줄 주인이 없다는 말입니다. 남편이 없다는 말은 이 여인의 감정은 이런 얘기입니다. 나는 지금 불안하다는 겁니다. 불안한 삶을 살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불완전한 관계는 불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사는 이 여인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동안. 지금 남편이 있지만 혼자 사는 사람들은 밤에 혼자 잠을 자고 있을 때에 낯선 남자가 쳐들어올까 봐 늘 불안한 법입니다. 낮에도 자기가 혼자 사는 여자인 것을 아는 남자들이 쳐다보는 눈빛이 참으로 불편하고 불안한 것입니다. 누구에게 마음대로 이를 드러내놓고 웃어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 남자가 혹시 다른 생각을 가질까 봐 불편합니다. 당시 남편 없이 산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니 나는 남편이 없다는 이 말은 결국 나는 불안합니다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대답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여인의 사생활을 다 알고 계실까요? 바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나는 그저 유대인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이야. 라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장면인데요. 지금 있는, 살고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다. 이거 감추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같이 살고는 있지만 관계가 불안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잘 살펴보면 이 여인에게는 남편이나 우물이나 개념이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덥고 힘들어도 우물에 와서 물을 퍼가야만 생존할 수가 있습니다. 물을 먹어야 되는 것이죠. 남편도 당시에 마찬가지였습니다. 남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남편이 있어야만 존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지금 여섯 번째 남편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봐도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목이 마른 것입니다. 욕구가 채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시원한 물을 먹어봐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러면 해결 방법이 있기는 한 것일까요? 여러분, 여기서 여인의 나중에 행동을 보면 아, 이 여인이 해결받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십팔 절에 보면 이 여인은 나중에 진리를 깨닫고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려고 들어갔습니다. 자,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갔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는 물을 의지한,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는 남편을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더 이상 불안하지 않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동안 불안하게 살던 사람이 이 삶이 이제 끝이 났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유와 평화를 얻었다는 그런 표시거든요. 여인은 전에 사람들을 기피했습니다. 사람들도 이 여인을 싫어했지만 이 여인도 사람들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시원한 때 우물에 오지 못하고 한낮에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물동이를 버려두고 어디로 갔다고요? 동네로 들어갔다 했습니다. 사람들에게로 찾아갔다는 얘기입니다. 어둠 속에서 살던 삶을 청산하고 이제 빛으로 나왔습니다. 여인은 그렇게 목마름을 해결했습니다. 여인은 그렇게 남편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결되었습니까? 목마름을 해결한 것은 물이 아니었고 목마름을 해결한 것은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여인에게 해결책을 준 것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여인에게 진정한 주인은 남편도 아니었습니다. 여인에게 진정한 주인은 우물도 아니었습니다. 그럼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진정한 주인임을 이제 깨닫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인은 예수님을 이제 제대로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여인이 처음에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 곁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어떻게 알았는가 하면 유대인으로 알았습니다. 구 절에 보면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그럽니다. 처음에 이 여인은 예수님을 그저 유대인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대화 중에 예수님이 선지자인 것을 알았어요. 구 절에 보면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선지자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지나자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제 고백합니다. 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다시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런 뜻이거든요. 처음에는 유대인으로 알았어요. 그 다음에는 선지자로 왔어요. 마지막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점점 더 예수님을 깊이 알아갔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이처럼 예수님을 제대로 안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궁금한 게 있으셨습니다. 그 제자들을 모아놓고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누구, 더러는 누구라고 합시다. 그럼 예수님이 진짜 궁금한 건 이것입니다. 이거였습니다. 니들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거예요. 열두 명의 제자들을 예수님이 선택하시고 그동안 교육을 시키셨는데, 가르쳐 주셨는데 과연 열두 명은 나를 똑바로 알고 있는지 그게 궁금하셨습니다. 그래서 물으십니다. 그러면 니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런데 베드로가 성경에 없지만 손을 들고 저요. 그래 말해봐. 베드로가 대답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 정말로 백 점짜리 대답을 한 거죠. 너무나 정확한 대답을 한 거죠. 그런데 그 대답 뒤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러셨어요. 이제 베드로를 부르면서 바요나 시몬아 부르면서 너는 참 복이 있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그게 뭐냐 하면 내가 깨달은 과정이 뭐냐 하면 혈육이 아니라 사람이 내게 가르쳐 준 게 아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게 있어요. 예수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은 배워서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리스도라는 이 진리는 누가 가르쳐줘서 되는 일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이성으로, 이성의 작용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설명을 많이 들으면 이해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만 가르쳐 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베드로 너에게 가르쳐 주셔서 내가 비로소 진리를 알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알고 믿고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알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그 고백을 아주 기분 좋게 받아들이셨죠. 왜냐하면 듣고 싶은 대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때 주님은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드로와 이 여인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거든요. 베드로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고 이 여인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거든요. 그럼 여인은 어떤 개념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받아들였겠는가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어떤 개념에서 그리스도라고 이제 믿게 되었는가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남편이라는 말을 꺼냈을까? 남편과 아내는 부부인데 부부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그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가족이란 개념으로, 부부라는 개념으로 예수님은 예수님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성경 보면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요. 이사야 오십사 장에 보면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했어요. 우리가 평소에 듣기 어려운 생소한 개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누구냐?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라 그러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 남편, 이게 이제 감각이 우리는 도무지 멀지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뭐라고 표현하시는가 하면 남편이라고 표현하십니다. 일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을 의미하죠. 이스라엘 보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나는 너의 남편이라. 그 너하고 나하고는 아주 긴밀한 관계다, 뗄 수 없는 관계다 하는 것을 표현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애정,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나는 네 남편이라 그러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향하여 나는 네 남편이라고 말씀하실 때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와야 됩니까? 주님은 나와 아주 가까운 관계가 되고 싶으신 겁니다. 여러분, 부부보다 더 가까운 관계가 어디 있습니까? 부부는 서로 모르는 게 없는 관계입니다. 자식하고 다르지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싶으신가? 부부처럼 아주 확실하고 안전한 관계를 맺고 싶으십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여인의 삶을 보면 남편이 여럿 있었지만 늘 불안했어요. 남편이 여럿 있다는 것은 불안하다는 얘기죠. 늘 불안했어요. 집에 남편이 지금도 있지만 그래도 불안해. 여인은 평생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안심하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불안하고 저것 때문에 불안하고 얼마나 불안한 삶을 살, 살았는지 모릅니다. 그런 여인에게 예수님 다가가셔서 당신이 정말로 편안하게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 남편이 아니라 진짜 남편을 만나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은 늙었어도 남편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부인도 마찬가지죠. 병들었어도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남편과 부인 사이에 떼을 수 없는, 뗄 수 없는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학자들이 가족을 이야기할 때 가족은 주기가 있다고 말하는데 그 주기가 보통 다섯 주기가 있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가족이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이제 죽고 그러면 이제 가족이 끝나는 것 아닙니까? 한 가족이 끝나는 것 아닙니까?
근데 그 가족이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가 무엇인가 하면 부부 중에 한 사람이 죽었을 때입니다. 그게 가장 큰 충격이라는 거예요. 가장 힘들다는 거예요. 견디기 어려운 그런 위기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게 부부인데요. 주님께서는 이 부부의 개념을 통해서 우리의 남편이 되시고자 하는데, 우리가 주님을 남편으로 인정하기를 원하시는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과 완전한 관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도 여전히 목마르십니까? 이유가 뭘까요? 주님과의 관계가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관계가 불안하면, 불완전하면 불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애 관계는 불안한 관계입니다. 결혼하면 그 불안이 없어집니다. 주님과 여러분 영적 결혼의 관계 있으십니까? 아니면 아직 간을 보고 있습니까? 아직 재고 있습니까? 주님과 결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결혼한 사람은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목회가 아주 신앙생활이 달라요. 주님과 영적으로 결혼한 사람과 영적으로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가만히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당연하죠. 결혼하는 사람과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거예요. 당연합니다. 영적으로도 주님과 결혼한 사람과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신앙생활이 다릅니다. 저는 이 성경을 보다 깜짝 놀랐는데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우리가 다 죽고 이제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다시 우리가 다 부활하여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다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죠. 엄청난 화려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벌어지죠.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날이죠. 너무 기쁜 날이죠. 그런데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했어요. 왜 굳이 혼인잔치일까? 그냥 회식해도 되는데. 예수님 재림하셔서 우리가 모두 부활하고 그냥 만찬을 해도 좋잖아요. 그냥 뷔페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뷔페 해도 좋잖아요. 근데 왜 굳이 혼인잔치라고 했을까? 왜 그랬을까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모두 우리가 참여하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의미하는데 여긴 두 가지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혼인잔치에 참여할 못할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말하기를 이 사람들은 지옥 간다 그래요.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은 지옥 간다. 근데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그랬거든요. 그럼 뒤집어 보면 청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화가 임하는 거죠. 저주가 임하는 거죠. 지옥 가고 마는 거죠. 그럼 또 한 가지 사실은 뭐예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다는 이 사실인데, 청함을 받은 사람은 무슨 자격으로 청함을 받았을까요? 혼인잔치니까 신부로서 청함을 받는 겁니다. 그날은 하객은 없습니다. 사람의 하객은 없습니다. 천군 천사만 하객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다 신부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부가 아닌 사람은 들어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혼인잔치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누가 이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가? 주님과 내가 완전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할 때 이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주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내가 믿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주님과 완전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다 완전한 관계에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아직도 우물쭈물하고 주님과 완전한 관계가 아닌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얼른 주님과 완전한 관계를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들을 향해서 나는 네 남편이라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은 간절하게 우리와 완전한 관계를 맺고 싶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이제는 불안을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놀라지 말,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는 불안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신 바 되지 아니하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세상에 참새가 많은데요, 그 많은 참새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 다 있다는 말씀이거든요. 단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고, 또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고 했거든요. 저는 어릴 때 야, 거짓말하지 마 그랬어요. 이 성경을 보고. 머리털 날마다 수십 개씩 빠지는데 그걸 어떻게 다 세신대? 그 많은 사람들을. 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네 남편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주님을 여러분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 절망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후로부터 예수님은 든든한 나의 후원자가 되십니다. 여기 여인은 처음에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근데 나중에 끝날 때는 성경에는 없지만 나는 남편이 생겼습니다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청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인생을 책임질 수 있으십니까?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염려와 걱정을 벗을 길이 없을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없다는 사실은 내 영혼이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영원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영접하시고 영원한 주인으로 인정하여 하나님과 완전한 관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자유와 행복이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